따라습니다. 항상 기뻐하는 삶. 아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오늘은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어떤 원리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항상 기뻐하는지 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제인이라는 학자가 있었습니다. 항상 웃음을 띠고 있는 그러한 분입니다. 그래서 기쁨이 늘 충만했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를 매일 천국에 다녀오는 것 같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얼굴이 항상 밝은 그리스도였습니다. 그가 왜 이렇게 얼굴이 밝냐라고 물었을 때 이렇게 대답했다는 겁니다. 기쁨이라는 것은 깃발과 같습니다. 성에 깃발이 꽂혀 있다는 것은 그 성에 왕이 머물러 있다는 증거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이 기쁜 얼굴을 하고 있다는 것은 그 마음속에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살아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내 마음속에는 언제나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기쁩니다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이 나와 늘 항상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 같이 지금 함께 있다는 것을 늘 인식하고 믿음으로 살았다는 겁니다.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 나와 함께 계셔 이것을 믿고 늘 동행하신 주님 생각하니까 마음이 늘 기뻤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자신은 얼굴에 정말 미소가 떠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외국 선교사들이 한국에 와서 한국 목사님에게 이런 질문을 했답니다. 한국을 방문하니까 한국 사람들이 신앙이 좋은데 근데 왜 밖에서는 그렇게 밝은 얼굴을 가지고 있다가 교회가 오면, 교회만 들어오면 이렇게 얼굴이 굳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한국 목사님이 어떻게 답변해야 이게 곤란했어요. 어떻게 답변할까? 그러다 문득 떠오르는 게 뭐냐? 이런 답변이 있습니다. 한국 교인들은 성전에 들어오면은 저 십자가를 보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생각하기 때문에 바로 늘 엄숙하게 예배당에서 예배드립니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만 선교사님 웃어가면서 그러더래요. 아니 그러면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잘 모르는가 보죠. 아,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셔서 승천하셨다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계신 줄 믿습니다. 늘 항상 나와 함께 계시고 우리 같이 계신 하나님, 우리의 삶에 늘 동행하신 그 주님을 생각하면 우리가 성령이 함께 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 본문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했어요. 그런데 기뻐하는데 강조하기 위해서 항상 하라, 항상 기뻐하는데 또 이야기합니다. 내가 다시 말하는데 기뻐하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기뻐하는데 그냥 기뻐하는 것을 항상 기뻐하고, 그것도 내가 다시 말하는데 강조하는데 너희들이 항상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믿음의 성도의 삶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이 믿는 성도의 삶은 늘 기쁨 속에 있고, 그리고 늘 삶의 희열이 있고 소망 가운데 사는 것이 믿음의 성도의 삶이라는 겁니다. 낙심하고 좌절하고 우울하고 환경에 빠져서 침울한 것이 성도의 삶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에는 늘 기쁨이 있고 소망 가운데 늘 기쁨을 가지고 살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이런 기쁨이 넘치는, 그리고 소망이 넘치는 삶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와 같이 기쁨을 누리면서 늘 마음속에 소망을 가지고 기뻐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오늘 사절 말씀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느니 기뻐하라 했어요. 예수님은 너희가 기뻐하는데 주 안에서가 전제입니다. 너희가 주님 안에, 예수님 안에 있으면, 믿음 안에 있으면, 신앙 가운데 늘 있으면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전에 빌립보서 사 장 일 절이면은 우리에게 말씀에 주 안에서라 했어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사모하는 형제들아, 나의 기쁨으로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서라. 너희들이 기쁨의 삶을 사는데 어떤 삶이냐? 주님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내가 연약해도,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 의지하고 믿음 가운데 있으면 내가 부족한 거 있을지라도, 내 삶이 힘들지라도 주님이 나의 삶에 함께 계시고 주님이 나에게 힘 주시기 때문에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기쁨을 가지고 소망 가운데 살 수가 있습니다. 지금 힘들어도 내가 주님 의지하면서 믿음 안에 있으면, 그래 소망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실 거라는 확신과 믿음이 있으면 지금 어려워도 우리는 기쁨을 가지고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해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했어요. 자, 그러면 이 주 안에서가 무엇입니까? 이 주 안에서 다른 말로 하면 주님 때문에입니다. 너희들은 기뻐하는데 주님 때문에 기뻐하라는 겁니다. 그렇죠. 세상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환경을 보고 처지를 보고 우리 삶이 잘 돼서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에 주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주님 안에 믿음 생활 하다 보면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다. 그래서 너희들은 주님 안에서 주님 때문에 기뻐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그의 삶 가운데 고난도 있고 역경도 있고 매맞음도 있고 그리고 죽을 뻔한 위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요, 정말 매를 맞고 옥에 갇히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뻐했어요. 왜? 내가 정말 매를 맞고 힘이 들어도 내 안에서 나에게 희망을 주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만나주신 주님 내가 생각하니까, 주님 안에서 내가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니까 환경을 초월해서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이어갔던 기쁨이 있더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늘 항상 기뻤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래서 기쁜 것입니다.
영국의, 중국의 바로 선교사로 굉장히 유명한 분이 헤드슨 테일러라고 하는 선교사입니다. 이분이 정말 중국 오지에 가서 선교를 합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 중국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선교를 하는데 선교 열매가 쉽게 맺히지 않아서 그래서 크게 실망하고 있을 때 본국 영국에 있었던 그 여동생이 이런 편지를 썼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아, 오빠, 포도나무 가지, 오빠는 그, 그, 그 헤드슨 테일러를 얘기했으면 오빠는 포도나무 가지지 포도나무는 아니에요. 가지가 할 일은 나무에 붙어 있는 겁니다. 포도나무 가지는 줄기로부터 영양분을 빨아들일 때 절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겁니다. 오빠, 염려하지 말고 포도나무이신 주님 안에 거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렇죠. 헤드슨 테일러는 자신의 삶이 열매가 없음에 대해서, 어떤 효과가 없음에 대해서, 전도에 어떠한 결과가 없음에 대해서 늘 고민했는데, 오빠는 나무가 아니잖아. 그냥 포도나무 가지야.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만 머물러 있고 예수님 안에서 열심히 사역하면 바로 예수님께서 오빠에게 열매 맺도록 공급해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실망하지 말고 예수님 안에만 있어. 그리고 열심히 사역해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정말 자기 동생의 편지를 받고 헤드슨 타일러는 위로를 받고 용기를 얻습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 실망하지 않고 열심히 사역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성공적인 사역을 감당했던 것이 중국 사역의 선교사의 가장 가장 대표적인 사람 헤드슨 테일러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 불안하고 염려하고 근심할 때 우리는 거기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뭐라고 했어요? 너희들이 기쁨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냥 주님 안에 있어라. 어려워도 주님 안에 믿음 생활하고 힘이 드는 환경에 있을지라도 주님 안에 거하기만 하고 믿음 안에 늘 있고 예배 생활하면서 출시 정말 믿음 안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바로 공급해 주셔 너희들의 삶에 기쁨이 넘치도록 채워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환경과 상황 보지 말고 늘 누구를 봐야 됩니까? 하나님 바라보면서 믿음 안에만 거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했어요? 주님 안에 거하라 라는 겁니다. 우리 환경에 지배받지 말고 주님 안에 거하면 늘 신앙생활하고 환경 바라보지 않고 믿음 안에 있고 늘 주님 안에 있으면 주님이 주시는 그런 기쁨이 내 안에 있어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의 얼굴이 환한 이유가 뭐예요? 주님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들은 그들의 삶 가운데 환경을 뛰어넘는 주님 주시는 기쁨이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기도로 염려를 극복해야 됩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셔서 평안 가운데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염려와 근심이 있으면 거기에 사로잡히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염려와 근심이 있으면 환경이 어려우면 거기에 자꾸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어느 한 어, 홀로 사는 한 분이 있었어요. 중년 부인인데 이분이 너무 외로웠어요. 그래서 외로워서 자꾸 우울증이 올라오고 하니까 나랑 정말 대화를 잘할 수 있는 뭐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반려 애완동물을 이렇게 찾다가 아, 나는 앵무새가 예뻐. 앵무새를 하나 사야지. 그래서 매일 이야기하자 했어요. 그래서 새를 파는 바로 새장에 가서 정말 여러 마리 중에서 앵무새 가장 똑똑하고 예쁜 것 같은 새를 한 마리 골라서 집에 왔습니다. 그 새와 함께 이제 대화하면 외로움이 없어질 것 같은데 이 새는 몇 마디 하더니만 그 이상 더 이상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실망을 했어요. 야, 이 새가 그렇게 말을 잘하더니만 왜 우리 집 와서는 않지? 그리고는 바로 에이에스 받기 위해서 가지고 가서 데리고 갔습니다. 그 이 새 말을 안 하니까 다른 걸 바꿔주세요. 근데 주인이 친절하게 바꿔줬습니다. 근데 말을 제일 잘하고 똑똑한 새를 골라서 하나를 줬어요. 집에 데려왔습니다. 아, 그런데 이 새도 몇 마디 하더니만 그 뒤에 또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바꾸자고 하기 어려우니까 다시 이제 그 새 파는 집에 그 가게에 갔어요. 이 새가 며칠 얘기하더니 요즘 통 이야기를 안 씁니다. 그랬더니만 그래요, 우리 집에서 잘했는데 이상하네요. 그 외로워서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거울을 좀 하나 놔주세요. 그래서 거울 보고 막 째짝거리고 어, 그 다른 것 같이 이렇게 있는 것 같이 좀 해주세요. 그래서 거울을 갖다 놨어요. 근데 거울을 갖다 줘도 여전히 바로 말을 않는 겁니다. 그래서 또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아, 요즘 운동 부족인 것 같으네요. 그러니까 사다리를 그 안에 좀 넣어주세요. 그 사다리를 만들어 거기다 놨어요. 그랬더니 사다리를 한 두 번 정도 번 그 올라가지만 나중에 사다리 타다 푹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는 쓰러져 있어요. 그래서 이 여인이 가서 왜 그런지 그래서 야, 새야, 너 그래 앵무새 나, 내가 외로워서 너무 외로워가지고 너를 데려왔는데 몇 마디 하더니만 이렇게 안고 쓰러져 있으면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지. 내가 너무 외로워. 그랬더니만 이 새가 마지막 한마디를 하더래요. 뭐라고 하냐? 밥을 줘야지. 밥을 줘야지. 이 여인은요, 너무 외로워서 이야기하는 것만 자꾸 나랑 이야기 이야기 그러다가 밥 주는 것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삶에 중요한 것은 내가 너무 골똘하다 보면요, 정말 중요한 것을 놓쳐버린다는 거예요. 성경은 뭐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겠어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염려하면 그 염려 가운데 내 마음이 사로잡혀 있으면요, 나는 객관적인 사실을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듣지 못합니다. 환경을 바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황 판단을 잘 못해서 결국은 염려, 근심 때문에 우리의 삶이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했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염려 근심이 있으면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했어요. 여기서요, 바로 아무것도와 모든 일은 영영의 everything으로 번역되어 있어요. 그래서 너희가 염려하는 일이 있거나 있으면 기도하는 일로 대체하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뭐예요? 우리는 염려가 있으면요, 성경은 뭐라고 했어요? 기도하는 일로 삼으라는 겁니다. 너희들 염려거리가 있어? 그건 기도거리야. 염려하는 문제가 있어? 너는 기도할 문제야. 이 성경입니다. 너희가 염려가 있을 때 기도하면, 그렇죠. 염려 일이 있고 상황이 생기면 염려하는 일이 생기는 것을 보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라는 걸 생각하고 그 일을 놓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기쁨을 가지고 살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염려가 있고 근심이 있고 걱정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염려 있는데 하나님 이걸 맡아주세요. 마치 항구에서 모든 짐을 다 실어놓고 빠이빠이하고 우리가 가볍게 오듯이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종교개혁자인 루터, 마틴 루터가요, 하루 종일 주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열심히 했어요. 바쁜 일이 있으면은 평상시에는 두 시간 기도하다가 세 시간 기도했다고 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철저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일을 다 마치고 나서 저녁에 이런 기도를 하고 잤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이 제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것입니까? 이 세상 여러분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거잖아요. 하나님, 이 교회가 제 것입니까? 하나님 것입니까? 누구 거요? 하나님의 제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했대요. 하나님의 세상이고 하나님의 교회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돌봐 주세요. 저는 이제 잠자러 갑니다. 그리고 잠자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생각하면요, 우리의 삶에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세상 일, 우리의 삶 누가 이끄시면 하나님이 이끄십니다. 내가 염려하는 우리 가정도 하나님 나에게 허락해 주신 나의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일, 바로 염려, 내가 혼자 짐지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그 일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염려와 근심이 있을 때 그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나님께 요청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염려가 있고 근심이 있으면 기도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정말 그 순간에 무릎 꿇고 아니면 길을 가고 아니면 집에 있던 하나님 이런 일이 있어요. 하나님 맡아주세요. 주님 개입해 주시고 잘 풀어주세요. 내 자녀, 내 삶, 정말 우리 가정 하나님 돌봐주세요. 여러분들 정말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 언제까지? 평안이 올 때까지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께 맡기고 선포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맡기고 주님 안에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늘 믿음의 덕목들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한번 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자 시작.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아멘. 자, 성경은 이것들을 생각, 이것들이 뭐예요? 바로 우리에게 참된 것이 무엇인지, 경건한 것이 무엇인지, 옳은 것이 무엇인지, 정결한 것이 무엇인지, 내 같으면 사랑받을 수 있는지, 칭찬받을 수 있는지, 이게 뭐예요? 믿음의 생각하고 말씀을 묵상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자꾸 너희들의 삶에 염려와 근심이 있으면 염려 근심 마음속에 담고 숙이고 정말 찡그리고 다니지 말고 한숨만 쉬지 말고 너희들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서 믿음 생활 열심히 하면서 맡겨 기도하면서 맡기고, 너희들이 정말 생각할 것은 염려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내가 어떻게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 가운데 내가 은혜 받은 게 뭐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늘 기억하면서 말씀 안에 있으라는 겁니다. 믿음 안에 있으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염려와 근심과 어려움이 있으면 하루 종일 그 염려와 근심을 마음속에 품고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그러다가 마음만 꿍꿍 하다가 혈압 올라가고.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런 염려 있으면 기도할 일이야. 그거 기도해. 그렇죠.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믿음을 주셔서 내 마음 근심 걱정을 떠나가게 해주시고 마음속에 평강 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었어요. 그래서 염려가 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하나님 이거 맡아주세요. 이 일도 좀 주님 주관해 주세요. 염려는 뭐예요? 기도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맡기고 나서 기도를 다 마치고 나서는 어떻게 해요? 우리는 그거 자꾸 또 지고 가서 이야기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말씀을 묵상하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잘 살지, 믿음으로 살지, 이런 일을 생각하는 겁니다. 제가 가끔 얘기하잖아요. 안면도에서 목회하는데 제가 어느 날 낮에 기도하러 성전을 들어갔더니 이상분이라고 하는 아주 졸기를 열심히 잘 주는 분 계세요. 제가 이제 예전에는 이제 그, 그 녹음을 해서 제가 어떻게 설교했는지 구체적으로 뭐 이렇게 들었거든요. 근데 들어보니까 이상분 족장님 눈 떠요. 그걸 일곱 번 했어요. 일곱 번 설교하면서. <laughs> 일곱 번.
이분은 졸아도 그냥 조는 게 아니라 막 옆으로 막 넘어져. <laughs> 막 넘어져. 근데 한 가지 특징 뭐냐, 이분은요, 그 옆에 있는 권사님 계세요. 아, 목사님, 저 석장님은요 졸아도 말씀 다 들어요. 저는 제가 물어봤어요. 제가 줄거리 좀 뭐 얘기했냐고 했더니 금방 대답하더라고요. <laughs> 금방 얘기하고 그 졸아도 듣기는 하더라고. 아, 왜, 왜 조는 얘기가 나왔지? <laughs> 아, 근데 이분이 어느 날 제가 이게 문 열고 들어가니까 아, 기도 막 하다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오니까 아, 목사님 오셨죠? 이제 저희 서산분이 오셨죠? 그러지. 목사님 오셨죠? 그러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지금 기도하셔. 저도 기도를 왔습니다. 그 지금 가시는 거예요. 기도 많이 했어요. 그랬더니 예, 하긴 했어요. 그런데 응답 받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기도는 열심히 했는데 응답 받을지 모르겠대. <laughs> 아, 여러분, 기도하면 맡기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죠. 내가 기도하면서 그 끄리고 가지 말고 어떻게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믿음이죠. 그렇죠. 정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받아주셨어. 내 기도에 분명 응답하셔. 이와 같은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고 마음속에 평강을 주시면 확신을 가지고 나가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그때부터 말씀 묵상하는 거예요. 이루어질 것을 묵상하는 거예요. 늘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동체 성경 읽기가 중요한 것이고 새벽 예배하면서 은혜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 필사하면서 은혜 받았던 말씀, 내가 뭔가 기억한 말씀을 부여잡고 때로는 확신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염려가 됐으면 염려하지 말라, 이 말씀 붙들고 자꾸 암기하고 외치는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확신 주시고 정말 말씀 주신 걸 자꾸 말씀에 부여잡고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까 하나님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염려도 있고 근심도 많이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 특별히 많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과 우리 믿음의 사람은 다릅니다. 성경에 보면은 세상 사람들 염려와 근심 때문에 자신의 삶에 절망도 빠지고 때로는 죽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똑같은 환경과 처지를 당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은 늘 찡그리고 낙심하고 한숨 쉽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들의 삶은 무엇인가 소망 있는 것 같고 새롭게 도전하는 것 같은데 정말 어려운 환경도 똑같이 출발했어도 다르더라는 겁니다. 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믿음 가운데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시더라. 그 차이가 무엇입니까? 늘 항상 어려워도 주님 안에 있더라는 겁니다.
항상 어려워도 세상 사람들 어려움 속에 늘 매몰되어 있지만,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 믿음 안에서 주님 앞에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또한 자신의 삶 가운데 염려가 있을 때 하나님께 맡긴 다음에 말씀을 부여잡고, 그래 주님이 역사하여 주셔, 나와 함께 함께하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셔. 지금도 살아계신지나 이 말씀 부여잡았더니만 믿음의 사람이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그리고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그들의 삶은 정말 기쁨 가운데 하나님 인도하심이 있더라는 그러한 간증과 그러한 역사가 성경의 말씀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환경과 처지 속에서도 늘 주님 안에만 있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염려와 근심이 있을 때 염려 근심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그것 놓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신 하나님께 기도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맡기고 나서 여러분들 말씀 부여잡고 가세요. 염려 근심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 가운데 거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강으로 주님의 축복 가운데 인도할 줄 믿습니다. 이런 기쁨이 넘치는 귀한 삶이 여러분의 삶에 넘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에 경제가 어렵고 상황이 어렵다고 합니다. 우리의 삶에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삶이 반복되고 있지만, 그러나 믿음의 성도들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님만 바라보게 도와주옵소서. 그래도 주님 안에 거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염려 근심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게 도와주옵소서. 자녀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경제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건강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앞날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소망 가운데 인도하신 하나님 확신과 믿음 안에 서게 도와주셔서 끝내 믿음 안에 승리하는 가정 가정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